응. 이게 안 떠, 이제.
리모컨이 있어야 됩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김유미입니다.
오, 잘 생겼네. 아, 이것 때문에 안 보인다.
잠시만요. 제가 리모컨이 있어야 됩니다.
응, 그래.
네, 아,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 이렇게 송년회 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너무 반갑습니다.
응.
어, 올 한 해 이천이십이 년도는 어, 바이노텍에게도 정말 역사적이다 할 만큼 많은 성과가 있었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 매년 정말 바쁘게 살았지만 어, 올 한 해는 특히나 더 많은, 어, 일들이 있었고 더 바쁘게, 어, 지내왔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올해 초에 시무식 때 말씀을 드렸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어, 올해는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에게 정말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는 기술과 제품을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는 많은 자료들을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우리의 기술을 더욱더 공신력을 세우기 위한 많은 일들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그 이제 말이 돼서 돌아보니 또 충분히 그 이상의 성과를 이룬 그런, 어, 정말 많은 보람 있는 한 해가 된 것 같아서 정말 우리, 어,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이 연말을 정말 보람 있고, 어, 행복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이노텍 올해 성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신제품 출시입니다. 어, 나노 전달 기술, 우리 이 하이드로 에토좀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천연 소재 또 발효 소재 이러한, 어, 소재 기술을 접목해서 우리는 세상에 없는 그런 융복합 제품, 또 산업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런 새로운 제품을, 어, 개발하겠다라고, 어, 말씀을 드렸고, 그것을 올 한 해 실현을 했습니다. 어, 식품 원료인 우리 하이드로오트, 우리 세계적인 이 독보적인 우리 식품 원료 하이드로오트를, 어, 우리가 화장품에 접목해서 새롭게 개발한 홀바디 스틱, 그리고 실질적으로 히알루, 히알루론산이, 어, 침투하는 이런 나노 히알루론산을, 어, 개발해서 저희가 접목한 페이스틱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또 우리 기술 원료를 모두 집약적으로 적용을 해서 이제 sun protector가 더 이상의 sun protector의 기능이 아닌 안티에이징 효과까지도 모두, 어, 이제 증명을 한 그런 새로운, 어, sun protector, 어, 또, 어, 의약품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이 항균 효과, 그리고, 어, 정말 씻는 것만으로도 개선 효과가 입증된 이 whole body wash 에센스를 출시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어, 우리만의 균주로 우리만의 원료로 대량 배양 생산 기술을 성공한 우리 하이드로어트 환 그리고 하이드로어트 프로틴을 출시했습니다. 어, 우리는 한 해 동안 정말 남들이 <laughs> 하나도 어려웠는 이 제품들을 저희는 육 종이나 어, 저희가 세상에 없던 새로운 제품, 또 효능 효과가 모두 입증된 그러한 제품들을 출시함으로써 우리는 독자적 기술과 또 독자적 제품임을 증명했습니다. 네, 여기에 적용된 기술 원료들입니다. 어, 하나하나의 원료들이 어, 대충 그냥 어, 개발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이 모든 기술 원료들이 특허가 있고 또 효능 효과가 과학적 데이터로 모두 증명을 한 그런 원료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원료들은 저희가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독자적으로 생산하고 또 이 생산된 원료를 어, 우리만의 리포브와 앱소브 제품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에 대한 특허권입니다. 어, 특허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특허는 처음에는 출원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출원을 한다는 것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알리는 겁니다, 세상에. 그리고 출원 후에는 특허청에서 이 출원된 특허를 심사를 하게 됩니다. 이 기술이 정말 새로운가, 또 정말 이 기술이 기존 기술보다 뛰어난 기술인가를 심사합니다. 그래서 이 심사관들은 전 세계의 특허, 그리고 논문, 그 밖에 알려진 모든 정보들을 다 이제 검색하고 찾아보고 해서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이 기술이 정말 새로운지 또는 진보되었는지를 심사합니다. 그래서 특허를 등록받기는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 어, 그렇지만 저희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원료와 또 모든 전달 기술에 특허 등록을 받았습니다. 특허 등록이 되어야 우리만의, 우리의 권리를 가진 기술이 되는 것입니다. 어, 특히 올해는 어, 가장 큰 성과 중에 하나가 이 나노 전달체, 우리 하이드로 에토좀이 미국 특허 등록이 된 것입니다. 이 <laughs> 미국 특허 등록은 어, 진짜 미국에 있는 심사관들이 정말 까다롭게, 정말 까다롭게 심사를 합니다. 어, 여기에서 우리가 특허 등록을 받았다는 것은 진짜 이 기술이 정말 세계적인 기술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 올 한 해는 이 기술, 이 우리의 하이드로에토좀의 위상이 정말 jump up하는, 어, 정말 우리가 세계 최초이고 세계 최고임을 증명한 그런 한 해가 되었습니다.
네, 또 보시다시피 어, 작년에 출원한 멀티좀도 어, 올해 등록이 되었고, 또 최근에 우리 커큐민 앱소좀에 적용된 우리 커큐민 나노 소재도 최근에 등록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 모든 특허, 이 모든 기술 특허들이 리포브와 앱소브에 모두 적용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laughs> 제품은 어, 정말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 네, 올해는 어, 또한 논문을 어, 저희가 투고를 했습니다. 어, 보통 논문만 쓰시는 대학교 교수님들도 사실 논문을 세 편 한 해에 쓴다는 게 참 힘듭니다. 근데 저희는 세계적인 에스씨아이급 논문에 우리 편백나무의 항염증 기전을 밝혔고, 또 하이드로트, 이 체지방 감소 기전을 밝혔습니다. 또한 오메가쓰리 우리의 어, 이 하이드로메가의 자가조립 에멀전을 증명한 데이터로 어, 이 학문적으로 저희가 논문에도 투고를 했습니다. 어, 논문에 이렇게 투고가 되었다는 것은 모든 과학적 데이터에 신뢰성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 논문도 그냥 투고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 모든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 어, 여러 번 심사를 하고 저희가 여러 번 이렇게 디펜스를 해서 그렇게 논문 투고 결정이 납니다. 그래서 논문이 투고되었다는 것은 어, 우리가 정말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뢰성 있는 연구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논문 투고된 이 데이터들은 어, 공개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어, 정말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에게 어, 이 이제 홍보할 거리 많은 그런 것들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논문 투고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어, 올해는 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또, 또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이렇게 알앤디 연구비를 총 이십사억 어, 연구비를 수주했습니다. 어, 이 연구비는 정부가 바이노텍에 주는 것입니다. 어, 우리 기술을 이용해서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되면 그것이 미치는 영향이 이 연구비 이십사억이 아니라 이백사십억, 이천사백억의 그런 파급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기대를 하고 그렇게 주는 것이 연구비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비 수준은 우리의 미래입니다. 어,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큰 연구비를 원래 받았고, 이 연구비를 어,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더욱더 미래의 가치를 키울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어, 올해는 참 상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 아, 이렇게 나왔는데, 어, 우리가 올해 초부터 쭉 말씀을 드리면, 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우수연구소로, 어, 지정을 받았고, 또, 어, 산업통상자원부에서도 우수기업연구소 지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어, 이 지역 스타기업으로 지정이 되었고, 이 세 개 부처가 모두 심사를 해서, 어, 결정이 되는 이 혁신기업 국가대표천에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가문의 영광이고, 또 우리 바이노텍, 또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이 정말 영광인 이 대한민국 엔지니어상을 받았습니다. 어, 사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떤 화장품 분야 또는 식품 분야에서 주는 그런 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부가 정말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이런 모든 분야에서 전체적으로 심사를 해서 주는 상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받기가 우리처럼 소비재를 연구하고 이 소재 산업을 연구하는 이러한 산업에서는 굉장히 받기 힘들지만 저희가, 어, 이렇게 받았다는 것은 굉장히 좀 의미가 큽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 내일, 어, 우리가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이 하이드로에토좀에 대한 기술로 장관 표창을 받게 됩니다. 네. 어, 이 상은, 어, 오 년 전에 저희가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어, 연구비 일억을 받아서 저희 하이드로에토좀 연구를 시작하는 그 연구비를 저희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받았습니다. 어, 이렇게 크, 그러니까 이렇게 리포브와 앱소브 이렇게 산업이 커지고 사업이 커지는 그 기술, 이 기술을, 어, 우리가 일억, 단 일억을 받아서 저희가 했다는 것이 이제 중기부 입장에서도 정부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공적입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주는 상입니다. 어, 이것이 사실은 기술의 공신력입니다. 어, 정부가 정말 잘했고 정말 고맙다. 연구비, 이 작은 연구비로 이렇게 크게, 어, 우리 기술을 성공시켜서 정말 고맙다고 주는 상입니다. 어, 그래서 <laughs> 어, 정말 우리 하이드로에토좀은 이제는 뭐 더 이상 받을 상이 없다라고 할 만큼, 어, 정말, 어, 많은 상을 올해 받았습니다.
어, 올 한 해는 어, 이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어, 글로벌 수출을 위해서 저희가 해외 직접 가서 저희 기술을 알렸습니다. 어, 미국, 태국, 베트남, 베트남에서 저희의 기술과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고 어, 돌아왔습니다. 또 가장 최근에는 국제 안티에이징 컨퍼런스에서 어, 저희 기술을 어, 발표하고 어, 또 그 발표 때문에 우리 뭐 피부과나 성형외과 의사 전문의들이 어, 이러한 기술을 어, 이제 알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하반기까지 정말 마지막까지 정말 바쁜 한 해를 보냈습니다. 어, 정말 정신없이 어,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어, 저희는 어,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어, 우리 나노 약물 전달 기술, 그리고 발효 기술, 천연 소재 기술, 이 세 가지의 플랫폼 기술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화장품과 식품의 산업의 경계를 넘나드는 어, 그러한 기술과 그러한 제품을 모두 상용화에 성공했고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어, 또한 우리는 기술의 공신력을 가지기 위한 모든 것을 올해 다 마쳤습니다. 어, 정말 어, 올해는 어, <laughs> 정말 역사적인 역대급의 한 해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완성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어, 바이노텍은 모든 기술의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어, 언제든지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이 요청하고 필요할 때마다 우리는 아주 강력하고 날카로운 기술과 제품을 하나씩 꺼낼 것입니다. 어, <laughs> 올 한 해 어, 정말 어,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바이노텍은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 항상 어, 우리 리포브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불이 꺼지지 않는, 정말 불이 꺼지지 않는 그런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